호빵이 혹시 너 질투 같은 거 아니?
어머, 얘가 무슨 소리야? 괜찮아? 아, 너무 슬프다. 으휴, 으휴, 아휴. 어?
선생님, 하늘에서 눈이 와요.
호빵떡.
If you wanna pretty, if you wanna pretty, 안 된다는 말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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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잠깐만요. 깜짝이야!
누, 누구세요?
저 멀리서부터 지켜봤습니다. 재능이 있으시네요.
뭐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저 이런 사람입니다.
응?
수상한 방송국 캐스팅 디렉터 나스타.
어? <laughs> 뭐야, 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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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말고요.
에?
그쪽 말고요. 이쪽이요.
에? 저요? <laughs> 아, 저요? <laughs> 어, 사람 볼 줄 아시는 분이네.
아니
어, 그런데 저는 연예계에는 별 관심이 없어서요. 어.
아니 그러지 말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희가 여태 찾고 찾고 또 찾던 그런 분이십니다.
어? 아, 이런 일 익숙해요. <laughs>
<laughs> 아니, 만약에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번 주 주말에 여기 명함에 적혀 있는 주소로 꼭 와주세요.
아.
아니 뭐 간단한 테스트가 있긴 하지만 뭐 형식적인 거니까. <laughs>
<laughs> 알겠어요. 제가 생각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응.
마음 편안하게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기다릴게요.
어, 예쁘면 피곤해.
꼭이요. 꼭이요.
네네. 어, 내가 이런 걸 다 봤네. <laughs> 어, 벌써 몇 개째니? <laughs> 음, 음, 물어본 거야.
한 개잖아.
몇 개째니? 이렇게 물어본 거야. 어떡해. 나 이러다 정말 데뷔하는 거 아니니? <laughs> 보석은 어떻게 해도 알아보나 봐.
음, 호미야, 아무리 생각해도 그 사람 사기꾼인 것 같아. 위험하니까 가지 말자. 응?
아니야. 이 명함에 있는 회사도 진짜 있는 데잖아.
들어본 적도 없는 데잖아. 너 거기 소속사 연예인 아는 사람 있어?
치, 내가 거기 간판 스타가 되면 되지. 호빵이 혹시 너 질투 같은 거 아니?
어머, 얘가 무슨 소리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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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무슨 지지지지지지 질투를 한다고 그래?
호빵아 잘 들어봐. 내가 데뷔만 하면 톱스타가 되는 건 시간 문제야. 그럼 잘생긴 연예인 친구들도 많이 생기지 않겠니? 그럼 내 친구가 곧 네 친구 아니겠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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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호미야, 매니저 필요하지 않아? 기 안 죽으려면 매니저는 데리고 다녀야지. 뭐든 필요한 거 어, 말만 해.
음, <laughs> 아무리 형식적인 테스트라도 뭘 좀 준비해야 되지 않겠어? 어, 뭘 보여주지? 연기? 춤? 노래? 모델 워킹? 뭘 보여주지?
어머나, 뭐든 우리 호미라면 금방 데뷔하지 않겠어? <laughs> 아, 내가 그 어, 상대 배역이든 매니저든 뭐든 다 해줄게. 말만 해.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표정을 살려서 one, two, three and four. 자, 돌고 나서 조금 더 아련하게. 좋았어. 좋았어. 카메라 잡아먹어. 잘한다. 자, 엔딩 요정. 자, 표정을 조금 더 아련하게. 들숨 날숨. 카메라를 쳐다보고 잡아먹어. 아, 아니 그렇게 말고 표정으로. 표정으로 잡아먹어. Oh yeah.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오, 좋았어. 자, 마지막 포즈를 향해. 좋았어, 호미. 오, 유연하다. 와, 놀랍다. 유후. 자, 호미야, 이제 연기 연습 시작해보자.
잠깐!
어.
나 몰입 중이잖아. 음, 됐어.
자, 그럼 희노애락을 표현해보자.
응?
기쁨,
어, 어, 짜장면 두 그릇 먹었는데.
슬픔,
아, 아, 언제 오나요, 배달은. 아.
분노.
으, 내 거 뺏어 먹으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자, 이번에는 감정을 더 올려서 슬픈 연기.
아, 아, 아,
어, 아, 호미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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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너무 슬프다. 어. 으휴, 으휴, 아유, 호, 호미야, 여, 여, 여기 물, 물.
응?
어, 어,
그럼 매니저, 나 다녀올게.
어, 호미야, 잘하고 와. 아, 화이팅! 어, 잘 다녀와. 드랍, 응? 이상하다. 호미가 연습실 구경시켜준다고 했는데 어디로 가야 하지?
숭구리 당당 숭당당 수구수구 당당 숭당당 핫바야 핫바야 어?
어?
척 보면 앱니다.
어?
선생님, 하늘에서 눈이 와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거
이게 뭐야? 개그 전문?
찬짜잔짜잔 찬찬짜잔짜잔 찬찬. 선생님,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홈이 없다.
모르는 사람이 명함을 건네면 어떤 곳인지 잘 알아보고 가기로 약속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땡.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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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기심 빵빵 심심한 사람 모여라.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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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기심 빵빵 놀고 싶은 사람 모여라. 빵빵 빵빵 심심 심심한 건 못 참겠어. 뭔가 재밌는 게 필요할 때 어, 언제나 여기 있어. 우리 호빵 호떡 호빵 호떡 우린 바로 호기심 딱지 남매. 웃긴 건 못 참아. 호빵 호떡 다 같이 놀자. 호빵 호떡 시간이 너무 빨리 가. 호빵 호떡 우리와 함께라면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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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빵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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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기심 빵빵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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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기심 빵빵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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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기심 빵빵 심심한 사람들 모여라. 놀고 싶은 사람들 모여라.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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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떡.